당신 몸에 딱 맞는 건 수의뿐일 텐데. 내가 특별히 한 벌 맞춰줄까요? 당신이 죽인 내 아이를 생각해서 정성껏. 제가 십 년 만에 만난 전남편에게 처음 건넨 말이었습니다. 제가 왜 옷을 짓던 손으로 전남편에게 잔인한 복수를 하게 되었는지 그 지옥 같던 시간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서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재와 먼지가 되어버린 제 인생을 제 손으로 다시 한 땀 한 땀 지어 올린 길고도 모진 세월에 대한 기록입니다. 가장 사랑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세상 끝으로 내몰렸던 한 여자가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지, 그리고 자신을 버렸던 이들을 어떤 모습으로 다시 마주하게 되는지, 그 통쾌하고도 서글픈 복수의 여정을 지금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혹시 지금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될 겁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 십 년 전 제 안에 새로운 생명이 싹트고 있었던, 그러나 곧 지옥으로 변해버린 그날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때의 저는 참 순진했습니다. 사랑하는 남자 강민혁과 결혼해 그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으니까요. 시댁의 구박 속에서도 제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제 뱃속에 남편과 저를 쏙 빼닮은 아이가 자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남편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생각에 하루 종일 설레고 있었습니다. 시누이 강민영의 공모전 대상 수상 파티가 열렸던 그날 밤이었죠. 저는 시누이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제가 밤새 만들어준 옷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모습을 보니 제 아이에게도 자랑스러운 고모가 생긴 것 같아 뿌듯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얼음장 같은 목소리로 운을 뗐습니다.
네가 감히 우리 민영이 디자인을 훔쳐서 다른 회사에 팔아넘기려 해? 이 은혜도 모르는 것이.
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 순간 남편이 가짜 디자인 매매 계약서를 제 얼굴에 집어 던졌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배를 감싸 안았습니다.
당신 정말 실망이다.
돈 보고 결혼한 건 알았지만 내 동생 앞길까지 막으려고 해.
아니에요, 여보. 제발 내 말 좀 들어줘요. 할 말이 있어요. 저는 아이 이야기를 꺼내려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으면 남편도 제정신을 차리고 제 말을 믿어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제 뺨을 세차게 내리쳤습니다.
닥치지 못해. 어디서 감히 변명을 해.
어머니 때리지 마세요. 제 뱃속에 당신 손주가 있어요. 저는 절박하게 외쳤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남편의 싸늘한 비웃음이었습니다.
하, 이제는 그런 거짓말까지 하는군. 당신 정말 무서운 여자다. 그 뱃속의 아이가 내 아이인지는 어떻게 알아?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시누이는 옆에서 악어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제 머리채를 잡고 현관으로 끌고 갔습니다.
어디서 근본도 없는 실을 붙여와서 우리 민혁이 발목을 잡으려 해. 당장 꺼져.
남편은 그런 저를 차가운 빗속으로 내동댕이쳤습니다. 저는 배를 감싸 안은 채 빌었습니다. 여보, 제발. 나 때문이 아니야. 우리 아기만이라도 생각해서 제발 이러지 마. 하지만 그는 차가운 눈으로 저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더러운 수작 부리지 마. 당신과 그 뱃속의 것 둘 다 내 인생에서 꺼져.
문은 쾅 닫혔고 저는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에 버려졌습니다. 제 꿈과 함께 뱃속의 작은 생명과 함께 차가운 빗속에서 얼마나 헤맸을까요? 정신을 차렸을 때 저는 낯선 병원의 침대 위였습니다. 제 몸에서는 이미 소중한 아이가 빠져나간 후였습니다. 의사는 극심한 스트레스와 충격으로 인한 유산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텅 빈 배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꿈도 사랑도 제 아이까지도 세상의 모든 것이 저를 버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순간 운명처럼 서울 변두리의 작은 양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백발의 장인을 만났죠. 제 처참한 이야기를 들은 장인은 아무 말 없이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자네 나랑 같이 이탈리아로 가지 않겠나?
제가 이제 와서 무엇을...
자네의 재능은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그리고 자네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 하늘에서 지켜볼 아이를 위해서라도 더는 이렇게 무너지면 안 돼. 더 단단해져야지. 세상이 감히 무시하지 못할 만큼.
장인의 말에 저는 꺼져가던 마지막 불씨를 되살렸습니다. 한국에서의 박서윤은 제 아이와 함께 죽었습니다. 저는 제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기 위해 이를 악물고 동아줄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습니다. 밀라노에서의 십 년은 전쟁과도 같았습니다. 아이를 잃은 슬픔과 배신감은 모두 바느질에 쏟아부었습니다. 잠자는 시간 외에는 오직 옷만 만들었습니다. 제 옷에는 저의 한과 슬픔 그리고 제 아이에 대한 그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제 옷은 세상 그 어떤 옷보다도 깊이가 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저는 박서윤이라는 이름 대신 마담 윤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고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만에 저는 제 이름이 새겨진 전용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짓밟히지 않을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갑옷을 입고서. 한편 저를 내쫓았던 강민혁 씨와 그의 가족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요? 시누이 강민영은 제 디자인을 훔쳐 대상을 받은 이후 몇 번 더 표절 논란에 휩싸이다 결국 업계에서 퇴출당했습니다. 엠케이 패션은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무리한 사업 확장과 저품질의 제품으로 심각한 경영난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사치와 허영을 버리지 못해 회사의 공금을 횡령하다 적발되기도 했죠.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미국의 거대 투자 펀드 대표인 미스터 앤더슨이 엠케이 패션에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앤더슨은 업계에서도 소문난 완벽주의자이자 패션광이었습니다. 그와의 첫 미팅에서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하면 투자는 물 건너가는 상황이었죠.
어떻게든 그 앤더슨이란 사람 마음을 사로잡아야 한다. 이번 투자 놓치면 우리 정말 길바닥에 나앉아.
알고 있어요, 어머니. 그런데 그 사람이 옷차림이나 스타일을 그렇게 꼼꼼하게 본다는데 대체 무슨 옷을 입고 가야 할지.
바로 그때 비서가 다급하게 보고했습니다.
대표님, 최근에 한국에 들어온 마담 윤이라는 디자이너를 아십니까? 전 세계 명사들만 상대하는 분인데 그분이 만든 옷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성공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미스터 앤더슨도 마담 윤의 오랜 고객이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그래. 그거다. 얼마가 들든 상관없으니 당장 그 마담 윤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서 우리 민혁이 옷을 맞추도록 해라.
그들은 마담 윤이 누구인지 꿈에도 상상하지 못한 채 자신들의 마지막 희망을 손에 넣기 위해 수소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저의 아틀리에에서 십 년 만에 그들과 마주했습니다. 공포와 혼란에 휩싸인 그들의 얼굴을 보니 지난 십 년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줄자를 들고 남편이었던 강민혁 씨의 신체 치수를 재는 척 그의 등 뒤로 다가가 귓가에 얼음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몸이 많이 상했네요, 강민혁 씨. 욕심과 거짓으로 가득 찬 몸이라 그런가. 좋은 옷감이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그리고 당신이 그날 밤 빗속으로 내쫓은 건 나 혼자가 아니었어. 당신의 아이이기도 했지. 그 순간 민혁 씨의 동공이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렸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버렸죠.
며느라가 네가 어떻게.
어머님, 제 이름은 이제 마담 윤입니다. 저는 제 재단 가위 중 가장 크고 날카로운 것을 집어들었습니다. 당신 몸에 딱 맞는 건 아마 수의뿐일 텐데. 내가 특별히 한 벌 맞춰줄까요? 당신이 죽인 내 아이를 생각해서 정성껏.
잠깐, 서윤 씨. 아니, 마담 윤. 우리가 잘못했어. 제발.
민혁 씨가 애원했지만 저는 그의 눈앞에서 수천만 원짜리 샘플 자켓을 갈기갈기 찢어버렸습니다. 이런 근본 없는 몸에는 내 옷이 아깝습니다. 내 아틀리에에서 당장 나가세요. 당신들에게 팔 옷은 단 한 올의 실밥도 없으니까. 며칠 후 저의 브이브이아이피 자선 파티. 예상대로 그들은 나타났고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울부짖으며 십 년 전 자신이 꾸민 짓을 모두 자백했죠. 저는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좋은 날에 소란을 피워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십 년 전 제가 겪었던 모든 일들을 담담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아픈 진실을 꺼내 놓았습니다. 그날 밤 그 빗속에서 제가 잃은 것은 찢겨나간 제 옷과 자존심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뱃속에서 자라던 바로 저 사람들의 핏줄이기도 했던 제 아이였습니다. 파티장은 충격과 경악으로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은 인간의 탈을 쓴 악마를 보는 듯한 눈빛으로 바닥에 엎드린 두 사람을 쳐다보았습니다. 저분들이 바로 제 꿈과 제 아이의 생명을 앗아간 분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게 용서를 구하고 있군요. 저는 무대에서 내려와 민혁 씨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용서? 당신은 내게 용서를 구할 자격조차 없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용서를 비는 게 아니라 당신의 죄에 대한 대가를 평생 곱씹으며 사는 거야. 당신의 몰락이 내 아이에게 바치는 나의 마지막 선물이다. 모든 복수가 끝난 후 제 마음이 후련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허무함과 함께 과거의 상처들이 다시 저를 아프게 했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 살지 않기로 했습니다. 몇 달 후 모든 것을 잃고 폐인처럼 살던 강민혁 씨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돈이나 회사를 되돌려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엎드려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그의 사과를 받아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관계가 다시 시작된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당신을 용서할게요. 하지만 그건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내 인생을 온전히 살아가고 싶은 나를 위해서예요. 우리는 이제 각자의 길을 가야 해요. 부디 남은 인생은 정직하게 살아가길 바라요. 저는 그를 그렇게 떠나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장인의 뜻을 이어 마담 윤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저처럼 재능은 있지만 기회를 얻지 못하는 젊은 디자이너들을 후원하고 양성하는 일이었죠. 제 옆에는 이제 새로운 인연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의 아픔과 성공을 모두 이해해주고 마담 윤이 아닌 박서윤의 모습을 사랑해주는 따뜻한 사람이죠. 저는 오늘도 재단 사무실에서 젊은 디자이너의 스케치북을 들여다보며 미소 짓습니다. 제 손은 여전히 바쁘게 옷을 짓고 새로운 꿈들을 지어 올리고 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제 인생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니까요. 하늘에 있는 제 아이가 엄마의 새로운 시작을 분명 응원해주고 있을 테니까요. 저의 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참 길고 험난한 여정이었죠. 돌이켜보면 그들이 저에게서 모든 것을 앗아갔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그들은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선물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져 본 사람만이 가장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힘을 얻게 되는 것처럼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진정한 용서란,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하나하나 소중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꼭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재미있고 통쾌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